어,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소장님.
아유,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아유, 정말 오랜만에 뵙네요. 오늘 저희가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 하잖아요.
네네.
공부 많이 해오셨죠?
천안이 뭐 호재도 괜찮고 워낙 알던 곳들이래 가지고 또 뭐 조금 더 공부하고 왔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음. 오늘 공부 얼마나 잘 해오셨는지 저희가 이따가 키워드를 통해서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 얘기할 거거든요. 그때 누가 많이 맞추나 합니다.
갑자기 쫄리는데.
아, 저는 자신 있고요.
<laughs> 아, 좀 더 공부를 해왔으면 되나?
네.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효윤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김재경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주치 김재경 소장입니다.
아, 오늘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를 저희가 하나하나 다 들여다볼 텐데 키워드를 통해서 만나볼 거예요.
키워드라고 하면 그거에 맞춰서 하나씩 풀어가면 되는 건가요?
네, 오늘 공부 많이 해오셨으니까 전 기대가 됩니다. 첫 번째 키워드 바로 확인해 볼게요. 네, 삼십일 개월 연속 일 위. 이것만 봐도 이제 저는 딱 감이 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가 삼십일 개월 연속 일 위라는 건 정말 대단한 거잖아요. 이러한 프리미엄을 가지고 시작하는 힐스테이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남들과 출발점 자체가 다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가 불당 생활권 내에 첫 힐스테이트라고 해요. 불당 생활권이 뭐예요?
정확하게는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가 속한 배방읍을 먼저 봐야 하는데요. 천안의 강남이라고 불리는 불당동과 인접한 배방읍은 오 년간 인구 및 세대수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불당 생활권으로 인구 유입률이 높은 것이 원인으로 손꼽히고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불당 신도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십이 십육 대책 이후에 천안시 대부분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잖아요.
네, 수도권 전역이 사실상 부동산 규제 지역으로 묶이자 수도권과 맞닿은 충남으로 수요가 쏠리고 있는데요. 풍선 효과로 비규제 지역 시장이 호황 국면에 있는데 그 중에서도 배방읍은 규제 지역인 불당 생활권 이용이 가능하면서 행정구역상으로는 비규제 지역인 아산시 소재래 가지고 투자 수요가 많을 것으로도 보입니다.
불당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입지인데 행정구역상으로는 아산시 소재예요. 비규제 그리고 전매 가능 등의 세제 혜택을 누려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일석이조다. 그래서 두 마리 토끼가 두 번째 키워드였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를 말을 하는 겁니다. 귀족, 그리고 고품격을 뜻하는 듀크, 그리고 멋진을 뜻하는 클래스가 더해진 독일어거든요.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주거 공간이다라는 건데, 그래서 외관 보잖아요. 진짜 멋있어요.
그렇게 좋은 뜻이 있는지는 제가 몰랐네요.
멋있죠?
아, 맞습니다. 우리 사업장 자체가 충청남도 아산시 배방읍 장재리 천칠백오십이 번지에 들어서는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는 지하 오 층, 지상 사십사 층 네 개 동 규모의 오피스텔인데요.
어.
실수요 수요 선호도가 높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단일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총 사백육십 실과 주차 대수는 오백육십오 대로 호당 일 점 이 대 비율이라고 하니까 주차 쾌적성 역시도 높다라고 할 수 있죠.
네.
여기에다가 평면도를 보시게 되면 세 가지 타입 모두 포베이 혁신 설계의 일부 타입의 경우는 맞통풍 구조로 뛰어난 통풍성을 자랑하고 있고요. 모든 방에서 채광 면적이 우수해 개방감은 물론 냉난방비 절감 효과까지 있습니다.
주차도 편리하고요. 냉난방비 절감으로 관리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실거주자분들이 진짜 좋아하시겠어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상품 경쟁력이 우수한 오피스텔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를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딱 키워드만 봐도 바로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 이름 자체가 천안아산역이 들어가잖아요. 케이티엑스 그리고 에스알티가 지나는 천안아산역 장항선 그리고 일 호선 아산역이 도보 십 분 거리 내외에 있어요. 이름에 왜 여기 들어가는지 아시겠죠? 대중교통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단지 구십 미터 정도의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 여기를 이용을 하면 불당동의 생활권역을 누려볼 수가 있고요. 반경 오백 미터 내에 버스 정류장이 무려 열다섯 개나 있으니까 시내 그리고 시외로 이동이 굉장히 편리하겠죠.
야, 그렇게 버스 노선이 많은지는 몰랐었는데 이 밖으로도 다른 교통 호재들도 있습니다.
네.
고속철도를 통해 아산 도심 및 불당지구 접근성이 좋고요. 당진 천안 고속도로, 청주공항 복선전철 신설 등 광역철도망 확충으로 충청지역 교통의 중심지로서 미래가치 또한 높을 전망입니다. 여기에 아까 배방읍 소개를 잠깐 해드렸었잖아요.
그쵸.
미처 못 다룬 내용이 있는데요.
네.
천안, 아산 이쪽 지역이 수도권과 남부 지역을 잇는 관문으로서 사통팔달 교통의 요지이면서 수도권 과밀화 억제와 총량제로 인한 대학, 기업, 공장 등의 대거 유입으로 도시 팽창이 이루어진 곳이기도 해요. 거기에 아산탕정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투와 알앤디 직접지구 및 천안 제육 산업단지 조성으로 인한 대규모 충남 천안아산 강소특구가 개발 중에 있어서 고용인구 증가로 인한 주거수요 동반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키워드 여섯 번째, 학세권입니다. 아까 잠깐 지역 소개하면서 백석대 그리고 상명대, 단국대 등의 대학 밀집 지역이다라는 이야기 좀 해주셨잖아요. 이번에는 제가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의 중요한 학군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도보 통학이 가능한 호수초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단지 직선거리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에 설화중학교, 설화고등학교도 있습니다. 명문 학원가로 유명한 불당 학원가 밀집 지역 역시 위치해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 교육 걱정은 정말 안 해도 될 것 같죠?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 오백 미터 반경 내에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있대요. 그래서 원스톱 라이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몰세권과 백세권이라고도 하잖아요. 사업지 주변으로 여러 쇼핑시설들이 밀집해 있는데요. 갤러리아 백화점, 모다아울렛부터 시작해서 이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의 대형 유통시설과 씨지브이, 불당 카페거리까지 다양한 쇼핑 문화시설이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갤러리아 백화점 경우에는요, 단지에서 횡단보도만 딱 건너면 바로 이용을 할 수가 있다니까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어머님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 그리고 우리 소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들을 모두 집에서 도보로 오 분 내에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내 집 앞에서, 내 집 근처에서 누릴 수 있는 슬세권 입지를 내가 마음껏 누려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훌륭한 입지하면 아무래도 자연환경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장재천 산책로, 그리고 호수공원, 그리고 용곡공원, 불당천, 또 뿐만 아니라 하늘맞이공원, 지산체육공원 등 굉장히 많죠. 이렇게 다양하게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려볼 수가 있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월봉산도 가깝다고 해요. 그러니까 산뿐만 아니라 천을 끼고 있는 천의 자연 환경을 마음껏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 입지들 쭉 살펴보면서 어떤 게 기억이 가장 많이 남으셨나요?
네. 케이티엑스 역을 품고 있다는 거, 역세권이라는 게 너무 그 가치가 훌륭하지 않나. 백화점 같이 쇼핑센터가 가까운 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프리미엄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어주셨어요.
음. 어, 그래요? 이게 원래 역세권이 주는 프리미엄 이런 거는 제가 많이 들어봤는데 백화점 같은 경우에도 이런 프리미엄의 차이를 주는 거예요?
아무래도 백화점 입점을 하려고 했을 때 기업에서 사전에 어떤 곳인지 유동인구라든가 개발호재 등 발전 가능성을 전문적으로 분석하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
즉, 이렇게 백화점이 근처에 있다는 것 자체가 미래 가치가 어느 정도 검증된 지역이라는 것을 간접적으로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
실제로 타 지역 사례를 살펴보면 힐스테이트 중앙 매매가가 월등하게 높은 거 보이시나요?
네. 네.
백화점 인접 거리에 따른 매매가 차이가 약 백십칠 퍼센트나 납니다.
위치도 비슷하고 그리고 전용 면적도 같아요. 브랜드 아파트인 것도 같은데 백화점이 있고 없고 그 유무에 따라서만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군요.
아, 여기서 끝이 아닌 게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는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청약할 때도 아파트에 비해서 각종 부동산 규제로부터 자유로운데요.
네.
거기에 주택수에 따라 취득세가 중과되는 아파트와 달리 오피스텔의 경우는 사 점 육 퍼센트의 고정 취득세가 부과됩니다. 최근 아파트 청약 시장이 회복을 넘어서 과열되는 상황 속에서 천안과 아산 아파트 및 오피스텔 시세 역시도 꾸준한 상승세를 기록 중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천안 아산역 듀클래스 같은 경우는 주거용 오피스텔로서 면적도 넓다 보니까 이런 오피스텔들은 투자 메리트도 높다라고 저는 이야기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를 키워드를 통해서 만나봤는데, 야, 키워드를 보니까요, 그 프리미엄의 가치가 뭔가 더해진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키워드를 하나씩 정리하고 보니까 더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요. 입지뿐만 아니라 쾌속교통, 원스톱 인프라, 그리고 청정공원과 눈부신 미래가치까지 정말 생활의 중심을 이루는 천안아산역 역세권의 힐스테이트가 들어옵니다. 천안아산 특급 프리미엄의 시작, 힐스테이트 천안아산역 듀클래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